어, 행동하기로 선택한 순간 변화는 시작된다. 오 초의 법칙입니다. 오 초의 법칙. 네. 어, 지각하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야 하는데, 살을 빼려, 빼려면은, 에, 운동을 해야 하는데, 성과를 내려면 회의석상에서 나의 생각을 이야기를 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해야 하는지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해야만, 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만으로는 변화를 할 수 없다는 사실도 이미 여러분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오 초의 법칙을 한번 적용해 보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까? 아, 멜 로빈슨이 지은 오 초의 법칙 핵심 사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생각하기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런 것 같아요. 어, 내가 생각하는 대로의 삶이 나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잠자리에서 벗어날 수 없다면 내 인생에는 어떠한 변화도 추구할 수 없다. 어, 요즘 잘 아는 대로 아침형 인간과 저녁형 인간이 있다는 책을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오 초의 법칙을 적용하는 어, 것도 내가 어떤 성향과 어떤 스타일의 사람인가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로부터, 어, 출발을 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누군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는 것이다. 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자기의 저마다의 성, 성품과 또 성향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런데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생각하기에, 아, 너는 태어날 때부터 그런 본인의 모습을 가지고 태어났다라고 저도 배웠습니다. 근데 살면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옛날에는 자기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예, 자기 본질의 본, 본, 본연의 자아를 어, 이렇게 개발하는데 노력을 했죠. 근데 지금은 자기가 어떤 방향을 설정하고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나기가 제가 스스로가 원하는 그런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많은 방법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옛날에는 많은 시간이 걸렸, 걸렸지만 지금은 에, 그런, 그런 것이 아니라 나의, 내가 생각하는 의지대로 세상이 어, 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행동을 할 때 어, 하나, 둘, 셋 하라고 하는 행동이 많죠. 그것은 뭐냐? 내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 자기와의 나의 생각과의 갈등의 그 고리를 끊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이 바로 오 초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생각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행동하고 싶은 욕구는 줄어든다. 사람은 지금 현재 상태에 머물러 있도록 스스로를 속이는 일에 능하다. 다시 말해서 어, 뇌의 작동 원리는 시간이 갈수, 어, 길어질수록 그 욕구가 줄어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욕구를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행동으로 빨리 옮겨야 되는데 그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 바로 마인드 컨트롤의 능력이지 않느냐라고 생각합니다. 성공하고 어, 또 도전하고 그 꿈을 이루는 사람들은 행동으로 옮기는데 굉장히 뭡니까? 능했다라고 어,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오 초의 법칙은 행동으로 옮기기 위한 용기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옳은 일을 하는 데는, 하는 데는 알맞는 때가 없다. 아, 마틴 루터킹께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옳은 일을 하는 데는 알맞은 때가 없다. 한번 따라 해보실까요? 그래요. 옳은 일을 하는 데는 알맞은 때가 따로 없다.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할 때는 그 일을 즉시 움직여야 되는데 그럼 왜 머뭇거리게 될까요? 그것은 그 일에 대해서 자기 확신이 없기 때문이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일에 대해서 자기에 대해서 믿음이 아니라 믿음 위에 있는 자기 확신이 있다면 반드시 행동으로 옮기게 돼 있다는 거죠. 머뭇거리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오 초의 법칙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옛날에 어떤 일을 할 때 제가 어, 머뭇거리는 때가 많이 있었는데 그때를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어, 내가 어, 거기에 대한 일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지 않았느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든 목표와 목적에는요, 목표에는 기한이 있기 마련입니다. 예, 목표가 없는 인간은 방향키가 없는 배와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누가요? 제가 얘기했죠. 계획은요, 기한이 없는 계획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 초의 법칙은 바로 내가 행동으로 옮기는 데 핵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논리를 적용한다면 목표를 고려한다고 생각하고 싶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신경과학자인 안토니오 다마시오에 따르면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할 때는 바로 감정에 의해서 결정을 내린다고 합니다. 옳고 그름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감정에 의해서 내 기분이 이래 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감정에 의해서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생각보다 감정이 우선하고 행동보다 감정이 우선한다. 다마시오 박사의 주장처럼 인간은 감정이 있는 생각하는 기계가 아니라 생각하는 감정 기계다. 다시 말해서 결론적으로 내 감정에 따라서 인간은 결정을 하고 행동한다는 겁니다. 감정을 토-, 감정은 통제할 수가 없다. 하지만 어떻게 행동할지는 항상 선택할 수 있다. 그렇다면은 내가 감정은 통제가 할 수 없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행동할지는 선택할 수 있다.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문제는 하나지만 해결 방법은 여러 가지다. 그러면 행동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에 대한 노하우와 경험과 가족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책을 보고 많은 멘토들을 만나고 하는 이유는 바로 내가 감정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서 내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지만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대해서 올바른 선택과 효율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식을 습득하고 멘토를 만나야 된다는, 만나야 된다고 제가 저희 후배들에게 항상 얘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스스로의 가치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아니 내 스스로가 그런 사람이 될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꿈을 이야기하지 말라. 그러나 그 꿈을 보여주어라. 꿈을 말하지 말라. 얘기하지 마라. 그 꿈을 보여줘라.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오 초의 법칙을 얘기하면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 자기 생각과 꿈과 이상과 비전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 바라면서 오늘의 오 초의 법칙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